선배님, 친구네 집 강아지인데 너무 귀엽죠? 조그만한 놈이 으르렁거리는 게 얼마나 웃긴지 몰라요.
미국에 있을 때 너무 착하고 귀여워서 어이가 없었던 개를 만난 적이 있는데 말이야. 도둑놈의 시키가 어느 집 차고에 비싼 자전거가 세워진 걸 보고 훔치러 들어온 거지. 그 집 골든 리트리버가 차고를 지키고 있었거든. 근데 그 녀석은 워낙 순하고 사람을 좋아하잖아. 도둑놈을 보고도 반갑다고 배까지 까고 애교를 부린 거야.
아이고, 어쩐데요?
도둑놈은 녀석의 귀여움을 지나치지 못하고 배를 긁어주면서 주인한테 차고문은 잘 잠그라고 해라는 말까지 남긴 거야. 그리고는 170만 원 상당의 자전거를 훔쳐 유유히 사라졌지.
애는 참 착한데 혼을 낼 수도 칭찬을 할 수도 없네요. 선배님, 제 폰 어디 갔는지 보셨어요?
이 멍청아, 지금 네 손에 들고 있는 건 뭐냐? 네 꼴을 보고 있자니 브라질에서 잡은 세계의 멍청한 도둑들이 생각나는데 말이야. 상파울루의 한 주유소를 턴 도둑놈들이 지들이 타고 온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가려던 찰나 주유소의 도랑에 빠져서 오도 가도 못하게 된 거지.
아니, 뭔 그런 멍청한 놈들이 다 있어요?
그렇지. 세계에서 가장 멍청한 범죄자로 소문난 놈들이야.
근데 왜 저를 보니까 그 놈들이 생각이 난 거예요? 선배님, 어제 꿈에 수배 중인 범인놈들이 갑자기 경찰서로 우르르 찾아와서 처리하느라고 몇 날 며칠 야근을 한 거 있죠?
살다 보면 진짜 그런 일도 생기곤 하지.
네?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예전에 중국의 한 파출소에 있을 때였는데 말이야. 길에서 한 여성분의 휴대폰을 훔쳐서 도망을 치던 도둑놈이 전력 질주를 해서 제 발로 파출소에 뛰어들어온 거야.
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?
당연히 잡아달라고 찾아왔으니 체포해줬지.
선배님 정도 되면 저놈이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다 보이시죠?
그럼 나 정도면 눈빛만 봐도 다 알지. 에콰도르에서 차량 불심 검문을 한 적이 있거든.
에콰도르요? 에콰도르에서도 일을 하셨어요?
근데 한 택시기사가 아내를 태우고 가는 길이었는데 뭔가 눈빛이 너무 불안하고 수상한 거야. 딱 촉이 오길래 트렁크를 열어보라고 했더니 트렁크 안에 웬 여자가 있었어.
납치 사건인 거예요? 현장에서 바로 체포하셨어요?
아니, 트렁크 안에 있던 여자는 바로 택시기사의 내연녀였거든. 내연녀랑 놀러 나가려던 차에 갑자기 아내가 어디 좀 데려다 달라고 한 거야. 그래서 당황한 마음에 내연녀를 급하게 트렁크에 숨겼던 거지.
개입하고 싶지 않은 사건이긴 하네요. 선배님, 당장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어요?
인도에 있을 때 한 의사가 1억 원 정도 주고 뭘 샀는데 사기를 당한 것 같다고 찾아온 거야.
1억 원이나요?
1억짜리 물건이 뭐였는지 알아? 바로 요술램프였어.
네?
사기꾼들은 피해자 앞에 엉성하게 진위분장까지 하고 나타나 돈을 쏙 빼놓은 후 1억 원을 주면 램프를 주겠다고 했고 1억을 주고 산 뒤 아무리 램프를 문질러도 아무 일도 없었고.
근데 그걸 어쩌다 믿은 거예요?
세뇌가 그렇게 무서운 거야. 그래서 내 소원은